황궁의 후궁들은 매일 황제의 흥미를 끌기 위해 갖은 수를 다해 침상에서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려 애썼다. 하지만 어느 날 황제는 궁궐의 여인들이 모두 시시해졌다고 느꼈고, 색다른 여인을 찾아 결혼하기 위해 거지로 가장하고 몰래 궁을 나섰다. 마침 그때 한 귀족 가문의 영애가 혼사를 위해 수놓은 공을 던지며 신랑감을 고르고 있었고, 황제는 그냥 운이나 시험해보자고 나섰다가 뜻밖에도 그 아가씨의 수놓은 공을 받게 되었다.
멀쩡한 꽃공을 거지가 받았네? <laughs> 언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떻게 하필이면 거지를 골라요?
아, 이게,
아버지 체면은 어떡하고.
이 쓸모없는 놈! 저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고작 거지한테 공을 줘! 일부러 내게 망신을 주려는 것이냐!
이미 이렇게 되었으니 너무 상심하지 마요. 비록 신분은 천하나 보세요. 생긴 건 잘생겼잖아요. 언니 좀 고생하겠네요. 어릴 때부터 귀하게 자랐는데 거지와 함께 살면 이제 언니가 직접 모든 걸 해야 하니까요.
아, 이거 좀 재밌다. 어엿한 심가의 장녀가 진짜 거지에게 시집을 갈까? 만약에 시집을 안 가면 집안 신뢰가 바닥나서 누가 심가랑 왕래를 하겠어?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어, 어서 잡아! 도망 못 가게!
아이,
주인님, 꽃공이 어째서 주인님 손에 있는 거예요? 빨리 버려요. 이렇게 꾀죄죄하게 입었으니 나한테 시집 안 온다고 할걸?
언니, 도망가는 게 어디 있어요? 꽃공은 언니가 던진 건데 책임져야죠.
후레 자식! 네가 끌어들인 저 거지 새끼를 좀 봐라. 이 저놈이 우리 집 사위가 되면 우리 집안의 체면을 완전히 구기게 되는 거야.
지난 생에 모용부에서 삶은 너무 숨막혔어. 게다가 심가의 출세를 위한 장기말 신세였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거지랑 결혼해서 평온한 일상을 살고 싶어.
꽃공의 규칙은 한 번 던지면 끝이야. 네가 시집가기 싫다고 해도 어쩔...
결혼할 겁니다.
어?
저는 심운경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기... 기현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저 심운경은 기현의 부인이 될 것입니다.
정말 저한테 시집 올 겁니까?
그럼요. 꽃공이 당신 손에 있는데 혹시 모르고 싶으십니까?
그건 아닙니다. 다만 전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한테 시집 오면 거처도 없고 배불리 먹지도 못할 겁니다. 그래도 괜찮나요?
저희 둘 다 사지 멀쩡한데 원하는 게 있으면 직접 하면 되죠. 조금만 더 부지런히 일을 구하면 살아가는 건 문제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쉽게 만족하는 사람은 처음 봐.
고작 거지 따위에게 마음을 연 것이냐?
운경아, 생각 잘해야 한다. 거지한테 시집가면 너의 앞날은 그날로 망하는 거야.
앞날은 신분과 상관없어요. 인품과 덕행이 중요한 거죠. 기연에 옷차림은 보잘것없으나 태도가 겸손하고 행동이 예의 바릅니다. 나쁜 신랑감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아이, 너
꽃공으로 신랑을 구하는 규칙에 따라 심영감께서 모르고 싶어도 어쩔 수가 없어요.
누가 아니래? 받아들이지 않으면 규칙도 깨지는 거고 가문의 신뢰 역시 잃게 되겠지. 아씨는 싫어도 시집 가야 해. <laughs> 맞아, 시집 가. 그냥 가라고.
가야지.
그 거지와 기어이 결혼하겠다면 이젠 우리를 원망하지 말아라. 이건 온전히 네 결정이다.
이해했습니다.
오늘의 신랑감 찾기는 끝났습니다. 모두 돌아가세요. 언니, 제가 말리지 않았다고 탓하지 마세요. 거지한테 시집가면 평생 제 발 아래 있게 될 거예요.
본인 걱정부터 하세요. 모용부에서 삶은 생각처럼 쉽지 않을 겁니다.
당신
삼 일 후 신부로 저를 데리러 오세요.
궁에 돌아가도 후궁을 정하라 하시는데 차라리... 네, 꼭 올게요. 금일 심가의 자녀 출가, 혼수로는 순금 봉황장식 한 쌍, 비단 스무 필, 성동 비단 상점 땅문서 세 장. 심가 차녀의 혼수가 어마어마하네요. 그런데 심가의 창녀는 아무것도 없어요. 둘 다 심가의 딸인데 차이가 너무 심해요.
언니, 거지에게 시집가면 평생 고생하겠어요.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laughs>
사위다! 사위가 왔어!
와, 역시 모용부의 차남이야. 신부 맞이인데 대열이 엄청나.
모용부의 권세가 하늘을 찌르니 아씨께서 시집을 가시면 평생 행복하게 살게 될 거야. 그에 비해 큰아씨는 거지한테 시집을 가서 앞으로 볼만하겠어. 장인어른 장모님을 뵙습니다. 하하, 예의 차리지 마시게.
사위, 신부맞이 행렬이 정말이지 아주 성대하군요. 우리 은교가 이렇게 예쁨 받을 수 있다니 우리 집안의 영광이에요. <laughs> 언니, 길씨가 지나겠어요. 언니 신랑은 왜 아직도 안 오죠? 영원히 안 오는 건 아닌지.
사위, 장인어른을 뵙습니다. 부인, 부인, 구걸하러 온 거야? 신부 맞으러 온 거야? 저렇게 허름하게 입고 와서 망신을 주다니, 무용의 도련님과 비교하니 진짜 하늘과 땅 차이네.
대체 그 옷차림이 뭔가 이렇게 많은 고위 관료들 앞에서 나를 창피하게 만들려는 겐가?
보다시피 오늘은 혼산날인데 그런 차림으로 오는 건 너무 생각 없는 거 아니에요? 언니는 부끄럽지도 않아요?
혼인은 일생의 큰일입니다. 중요한 건 마음이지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저 심운경이 고른 사람은 다른 사람의 몇 마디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아, 여보, 화내지 마세요. 운경이는 오늘 출가하면 이제 우리랑 상관없는 애요.
길씨가 되었습니다. 신부는 가마에 오르시오.
저분은 황... 어, 어, 어. 심영감 축하하오. 사위가 대단한 사람이군요. 하하하하, 아이, 감사합니다. 신랑땡 안으로 드시지요. 어, 먼저 들어가시죠.
걸어서 온 건 아니겠죠? 이렇게 좋은 날에 신부가 걸어서 시집가게 하려는 겁니까? 금시초문이로군요.
그러니까요. 우리 부근처럼.
부인, 제가 집으로 데리고 갈게요. 하늘과 땅에 절하시오. 이게 네가 찾은 거처야? <clears throat> 부모님께 절하시오. 너무 허름하잖아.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야? 정체가 탄로날까 걱정돼서요. <clears throat> 서로 맞절하시오. 혼례가 성사되었습니다. 부인, 미안하오. 저랑 이런 허름한 곳에 살게 해서.
아니에요. 여기 굉장히 넓은걸요. 비바람을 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laughs> 앞으로 좀 더 부지런히 움직여서 깨끗하게 정리하면 살기 더 편할 거예요.
지금은 제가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옥패는 저희 아버지께서 주신 겁니다. 항상 지니고 다녔어요. 이걸 드릴게요.
이렇게 중요한 걸 저한테 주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제가 잘 보관할게요. <laughs> 일어났어요? 아침 준비 다 됐어요. 어서 와서 드세요.
어, 어디 가세요?
어. 오늘은 친정에 가는 날이에요. 아버지 어머니께 드릴 평안부를 다 못 만들어서 가기 전에 바늘과 실을 사서 만들려고요.
좋아요. 저랑 같이 가요.
응.
가요.
이 사람들은...
궁의 상황은 복잡해. 상황이 정리되면 정체를 알려야겠어. 어, 이 사람들은 <coughs> 원록을 만나러 온 거예요. <laughs> 맞아요. 예전에 내시를 한 적이 있어서 제 옛 친구들이에요. <laughs> 운경, 원록이를 도와 손님 맞이를 할게요. 혼자 다녀올 수 있어요?
네.
말하거라. 무슨 일이냐?
태후마마께서 폐하를 너무 그리워하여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뭐? 원록, 너는 이곳에서 운경을 살피고 나머진 나와 간다.
네!
사람을 시켜서 귀중한 것들을 골라 서쪽의 신부에 보내라. 회문례라고 전해.
네!
가자!
아버지, 어머니, 제가 왔어요. 아버지?
언니 왜 혼자 오셨어요? 오늘은 친정에 오는 날인데 어째서 언니 혼자 왔어요? 설마 거지 남편이 창피해서 친정에 데려오지 않은 건 아니겠죠?
우리 부군도 오려고 했으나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왔어요.
심가의 큰아씨께서 거지에게 시집가고 고생이 많으시죠? 응? 그새 야위였네요. 만약에 그 거지에게 시집가지 않았다면 제가 첩으로 드렸을지도 모르고 <laughs> 이런 수모도 없었을 텐데.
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오히려 동생은 며칠 동안 부군을 술 드시느라 못 뵈었다죠.
너... 망할 모용한 혼례 첫날 밤 고추 마시러 간 게 다 소문이 나버렸어. 창피하게. 은교야? <laughs> 아, 어머니, 아버지?
평안하셨어요, 아버지, 어머니?
무슨 낯으로 여기에 혼자 온 것이냐?
네 부군은 대체 어디서 뭘 하길래 친정에 같이 오지 않은 게냐? 어머니, 너무 기대가 크신 거 아니에요? 그 거지는 지금쯤 구걸하고 있겠죠. 제 부군이랑 비교가 되겠어요?
<laughs>
장인어른, 약소하지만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laughs> 우리 운교가 정말 좋은 서방을 찾았구나. <laughs>
우리 딸이 자네 같은 사위에게 시집간 건 전생에 덕을 많이 쌓아서 그런 거예요. 동생과는 다르게 거지를 신랑으로 골라서 수년을 고생해서 너를 키웠는데 빈손으로 친정에 와? 그러게요, 언니. 제가 가져온 이 정도 선물도 못 가져올 정도로 가난한 건 아니겠죠?
아버지, 어머니, 제가 직접 만든 평안부예요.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평안하시기를.
저리 치워! 이런 창피한 녀석!
언니, 도대체 뭘 가져온 거예요? 그런 천쪼가리를 선물이라고 내미는 건 설마 아니겠죠?
거지에게 시집간 사람은 선물도 딱 그 정도 수준이로군요. <laughs>
됐다 됐어. 거지에게 시집 갔는데 뭘 대단한 걸 가져올 수 있겠어?
대감 어르신, 궁에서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큰아씨께서 보낸 회문례라고 해요.
심영감, 댁의 큰아가씨가 도대체 어떤 분과 연줄이 닿았길래 궁에서 직접 선물을 보냅니까? 정말 대단하십니다. 궁에서 보냈다면 폐하께서 보내신 선물이야. 황제 폐하의 내시 총관이 직접 지시했어요. 말하기를 심가의 큰아씨.
아, 유씨주인장, 뭔가 착각한 거 아니에요? 운경이가 거지한테 시집간 건 온 마을 사람들이 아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궁의 사람과 연이 닿겠어요? 아, 이 선물은 궁에서 모용의 체면을 세워주려고 보낸 걸 거예요. 아!
맞네요. 이 세상에 저희 가문에 줄 좀 대보려는 사람이 헤아릴 수도 없는데 궁에까지 닿았나 봅니다. <laughs> 장인어른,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laughs> 우리 운교가 정말 대단한 집에 시집갔어. 이 회문례의 규모가 정말이지 어마어마하구나. 아이고, 우리 심가의 영광이야, 영광! <laughs>
선물을 이미 전달했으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유, 조심히 가세요.
언니, 제 부구는 선물을 두 개나 준비했는데 언니는 이것들을 보고도 부끄럽지 않으세요?
선물의 많고 적음보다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성을 다해서 너를 키웠는데 거지한테 시집을 간 건 둘째치고 이런 걸 들고 와서 날 언짢게 만들어! 우리 집안에는 너 같은 별 볼 일 없는 딸 없다!
제가 기연에게 시집간 걸로 저에게 이렇게까지 모욕을 주시는 겁니까?
운교는 집안을 위하지만 너는 거지에게 시집을 가서 우리 집안을 창피하게 했다.
도대체 무엇을 말씀이십니까? 심운교는 부유한 집에 시집을 갔을 뿐 아닙니까? 그것만으로 이렇게 교만하게 두시는 겁니까?
이 못난 놈! 그런 버르장머리 없는 말은 누가 가르친 것이냐?
제 말이 틀린 것입니까? 아버지께 저는 그저 권력을 위한 도구 아니었습니까?
이 천하의 못된 것! 감히 이 아버지께 버릇없이!
안 되겠어. 폐하께 알려야겠어.
아, 돌려줘!
이 옥패 꽤나 좋아 보이네요. 언니 어디서 훔친 건 아니죠?
기연이 나한테 준 옥패야! 돌려줘!
어허!
그 거지는 더더욱 이런 옥패를 가지고 있을 리 없죠. 분명히 훔친 거예요.
무슨 근거로 단정 짓는 거지? 기연의 신분은 낮지만 너희는 옥패를 갖는 것이 당연하고 기연은 자격 없다는 겁니까?
거지 새끼가 준 물건 따위를 보물처럼 굴고 천박하기는.
옥패를 가지고 싶어? 그래요? 그렇다면 먼저 지방과 연을 끊어요.
너... 아버지, 심운교가 멋대로 구는 걸 가만히 두고 보시는 겁니까? 저도 아버지 딸이지 않습니까?
기어코 거지한테 시집을 가서 우리 집안을 부끄럽게 한 너는 내 딸 자격이 없다! 오늘부터 내 딸은 심운교 한 사람뿐이야.
난 이번 생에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을 뿐이야. 설령 제대로 누리지 못해도 이런 냉대를 받으며 사는 것보단 나아. 그러시다면 저 심운경은 집안과 연을 끊고 얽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흥! 고작 거지 하나 때문에, 어? 지방과 연을 끊어? 너 같은 거 필요 없다!
아버지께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더 이상 눈에 거슬리게 하지 않겠습니다.
잠깐! 가고 싶어도 이미 늦었어요. 여봐라, 주방에서 숯불을 가져와 바닥에 깔거라.
뭐하려...
폐하, 상황이 안 좋아요. 괴롭힘을 당하고 계세요.
그 몸은 부모님께 받은 것이니 연을 끊으려거든 먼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지 않겠어요?
지당하신 말씀이요, 부인. 오늘 보아하니 가치 있는 걸 내놓으라고 하면 난처해야 할 것 같으니 맨발로 숯불 위를 걸어가도록 하십시오.
숯불이 이렇게나 활활 타고 있는데 그 위를 걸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이 옥패 필요 없나 봅니다.
아, 안 돼! 기현은 유일하게 진심으로 나를 대해주는 사람이야. 옥패는 기현의 부모님께서 남겨주신 거야. 좋아, 그의 진심을 헛되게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걸을게, 걸을게, 걸을게.
그 거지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다니 정말 미쳤구나. 이랴.
그깟 옥패 하나 때문에 귀하게 자라오신 심신의 큰아씨께서 숯불 위를 걸어? 그렇게 어리석으니까 거지한테나 시집을 가지.
거지한테 이렇게 귀중한 물건이 있을 리가 없죠. 아마 이 옥패가 제일 귀한 물건이라 언니가 저렇게까지 구는 거 아니겠어요?
이 옥패는 저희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항상 지니고 있었어요. 이걸 부인에게 줄게요. 부인, 조금만 기다려요.
기현, 걱정 마요. 옥패는 제가 반드시 되찾을게. 이제 옥패를 나한테 돌려줘.
갖고 싶으면 귀여워서 가져가요. 그러면 이 옥패는 언니 거가 되는 거야.
이 옥패는 저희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항상 지니고 다녔어요. 이걸 부인께 줄게요.
걱정 마요. 제가 잘 보관할게요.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그깟 하찮은 거지가 언니는 그렇게 소중해요? 이 이쁜 얼굴이 망가져도 부군께서 과연 언니를 원할까?
너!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 제가 진작에 말했잖아요. 거지에게 시집가면 모두에게 무시당하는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된다고.
나를 이렇게 괴롭힌다고 네 뜻대로 될 것 같아.
앞으로 남은 인생은 어둠 속에서 내가 얼마나 잘 사는지 지켜보기나 해!
황제 폐하 납시오! 감히 짐의 여인을 건드는가?